안녕하세요. 양평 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일상 탈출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기 딱 좋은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입로는 경사가 좀 있지만 주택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지하 일 층에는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연석으로 인위적이지 않게 축대를 쌓아 두셨고요. 경사로를 따라 올라온 만큼 조망이 기대가 되는 주택인데요. 아마 지금 보이는 이 동그란 부분은 불멍할 수 있게 마련해 두신 흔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른들의 놀이터 같은 즐거움이 있는 주택인데요. 그 정원에는 존재감 있는 텃밭도 마련해 두셨고요. 오늘 주택은 보전관리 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는 백일 평, 건물은 일, 이 층, 이십구 점 일 평의 아담한 전원주택인데요. 난방은 벌크 엘피지 보일러고요. 지하수 사용하시고 오수 처리는 정화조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사용 승인이 난 이 층 목조 주택이고요. 주차는 진입로에서 보셨던 벙커 주차장에 한 대, 주택 뒤쪽으로 추가 두 대, 총 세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화개장터라는 노래 아시나요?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이 노래 가사가 떠오르는 아담하면서도 알찬 주택인데요. 정남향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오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내부 모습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육십일 점 이 제곱미터, 약 십팔 점 오 평 규모입니다. 어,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침실과 공용욕실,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고요. 아담한 규모의 거실 모습인데요. 어, 잔디 정원 쪽에 아이들 이동식 예, 수영장 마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자형 주방은 아주 실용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일 층에 있는 침실입니다. 이쪽 방에는 유독 큰 창이 나 있는데요. 채광과 환기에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 침실 모습이고요.
바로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이쪽 욕실에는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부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생각보다 꽤 넓은 욕실이에요. 미닫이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에는 김치냉장고, 세탁기까지 넣기에 충분한 공간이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작은 창고로 쓰실 수 있고요. 그래서 철진한 물건들 보관하시기에 좋을 공간이고요. 이 층에도 거실이 있습니다. 침실로 사용하셔도 뭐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삼십오 점 일 제곱미터로 약 십 점 육 평 규모입니다. 이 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인데요. 좀 작은 규모의, 어, 화장실이고요. 간단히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 시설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큰 창으로 해가 잘 들어오는 작은 침실이 있습니다. 작은 옷장 정도 들어가기에도 예, 좁지 않은 침실이고요. 이 층 거실에서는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데요. 그 테라스 공간이 꽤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썬베드 두고 일광욕 즐기시기에도 예, 좋을 만한 예, 공간이고요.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예, 시원한 주택이었습니다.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로도 임대 가능한 주택이니깐요. 오늘 주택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문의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